아그니의 일상 입양일기 시크릿의 과거. 흠... 아, 벌써 아침이네. 시크릿! 시크릿 여보 일어나봐.
나 일어났어요. 눈 봐봐요.
어? 으, 깜짝이야. 근데 왜 아직 누워있어?
밥하기 귀찮아서요.
어, 그, 그래. 내가 알아서 피자랑 도너츠 먹을게.
같이 먹으러 가요.
그래, 가자. 자, 일단 피자를 만들려면 토마토 소스랑 치즈랑 그리고 피망, 페퍼로니. 자, 이제 여기서 구우면 되지.
네, 구우면 돼요.
오, 십 초만 기다리면 돼. 우와! 자, 맛있게 먹을게.
많이 먹어요.
음, 당신도 많이 먹어. 냠냠냠냠냠냠냠. 도너츠도 집어 먹어볼까? 도너츠를 집은 후에 딸기 아이싱을 추가하고 냠냠냠냠냠냠. 음, 맛있다. 딸기 아이싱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
맛있죠?
오늘 회사 쉬는 날인데 우리 산책이나 나갈까?
네, 좋아요.
자, 우리 자전거라도 탈까?
네.
자, 그럼 달려가자.
오, 재밌다.
우와, 난 뒤로도 탈 수 있지롱.
난 대각선으로 탈 수 있지롱.
어떻게 대각선으로 저렇게 뒤로 갈 수가 있지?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시크릿은 오토바이를 좋아했었지. 두둥. 생각해보니 시크릿은 옛날에 무서웠었지.
뭐라고요?
아, 아니야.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부릉부릉 부릉부릉.
난 시크릿. 나는 젊은 시절 시크릿. 오토바이를 아주 좋아했지. 달리는 것만이 나의 낙이야. 부릉부릉. 가자.
뿡. 헤이, 거기 아가씨, 우리 커피 한잔 할까요?
흠, 나보다 빠르면 인정해줄게.
그러면 제가 이기면 같이 커피 마시러 가는 건가요?
그래요. 하지만 만약에 진다면 당신 차는 내 거야.
알겠어요. 헤헤. 이거 부모님 차인데 그래도 내가 더 빠르겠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왜 저렇게 빨라? 왜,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이거 부모님 차란 말이에요. 저기요. 아, 이럴 수가. 이거 부모님 차라서 사고 나면 안 되는데.
헤헤, 괜찮아요?
그게 괜찮을 리가 있나요? 이거 부모님 차인데.
그러길래 왜 까불었어요?
아, 오토바이를 그렇게 잘 타는지 몰랐죠. 아, 이거 어떡하지?
자, 그럼 차는 내 거예요.
아, 아니, 이거 부, 부모님 차인데. 아휴, 부모님 차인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앞으로 저한테 복종하세요.
네, 복, 복종이요? 저는 그냥 커피만 한잔 하고 싶었을 뿐인데. 아, 이거 한번 꼬셔보려다가 복종하게 생겼네. 에휴, 예전 과거 때 그때 그 내기만 하지 않았었더라도 그 덕분에 아름다운 시크릿과 결혼하게 됐지만 복종하게 되었어. 너무 무서워.
호호호호.
그때도 이쯤에서 내기를 했었지. 우리 한 번 더 해볼까?
이길 수 있겠어?
음, 이번에 이기면 너가 나한테 복종하는 거 어때?
만약에 내가 이기면 오토바이 하나 사주기다.
오케이, 알겠어. 자, 좋아. 이번에야말로 내가 집안의 넘버원이 되겠어. 자, 그러면 저기 보이는 가로등까지 간다. 하나, 둘, 셋. 아, 안 돼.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가. 같이 가. 이럴 수가.
헤헤, 그럴 줄 알았지.
안 돼. 오토바이를 또 사줘야 된단 말이야. 안 돼. 음, 오토바이를 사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 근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나 왕년에 바이크 좀 탔어.
음, 왠지 바이크 보통은 아닐 것 같은데 비싼 거 사달라 할 것 같은데. 아, 맞나요? 비싼 걸 원하시나요?
네, 비싼 거 사주세요. 돈 많이 벌었잖아요.
에, 에헴. 알겠어요. 자, 일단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아! 너는 숭부리당당 곰당당 아니야? 너가 여기 웬일이야?
아, 저 나가서 말씀드릴게요.
응? 무슨 일이지? 시크릿 잠깐만 여기 있을래?
네.
아저씨, 이거 비밀인데요. 전 사실 부자예요.
응? 부자? 아니 그것보다 여기 왜 있어?
여긴 사실은 우리 아버지가 운영하는 가게 중 하나예요.
뭐라고? 그러면 저기 아까 전에 앞에 있던 저 아저씨는 누구야? 혹시 너희 아버님?
아니요, 직원이에요.
그래? 너 굉장히 부자였구나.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음, 오토바이를 사러 왔거든. 상성이 엄마가 오토바이를 굉장히 좋아해서 오토바이를 하나 사러 왔어.
어떤 걸 원하시나요?
음, 바이크 종류인데 좀 이쁜 거 있었으면 좋겠어.
저희 집에 유니콘 바이크라고 하나 이쁜 거 남는 게 있어요.
오, 그래? 여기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여기서는 더 이상 이제 팔지가 않아요. 귀한 거예요.
와, 그래? 근데 아버지 몰래 그걸 팔아도 되는 거니?
네, 왜냐하면 저희 집에선 더 좋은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 가격은 얼마나 하는데?
제가 특별히 이천 달러쯤에 팔게요.
그래? 아, 이천 달러? 이천 달러면 어마어마하게 비싼데?
그거 못 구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살 게 있어서 돈은 나중에 줘도 되겠니?
네, 언제든지 주시면 돼요.
알겠어, 고마워. 여보! 여보! 빨리 나와봐. 좋은 일이 있어.
뭔데요?
나와봐봐.
우와, 이게 뭐예요?
아, 이거 특별히 곰당이한테 산 거야.
아니, 이거 굉장히 귀해 보이는데요? 비싼 거 아니에요?
그래도 내가 시크릿한테 항상 선물해주고 싶었어. 맨날 잘해주지도 못하고.
우와, 고마워요.
헤헤, 아저씨, 제가 이거 부자인 거는 비밀이에요.
왜 무슨 사연이 있어?
네, 사정이 있어서 다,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그, 그래. 마치 드라마 같구나. 드라마에서 부잣집 도련님이 정체를 숨기고 사는 것 같구나.
네, 마, 맞아요.
그래?
어, 대박인데? 그럼 또 좋은 곳에 사는 거야?
아니요. 일부러 작은 집에서 살아요.
응, 아, 알겠어.
무슨 말 하는 거야?
아, 아, 아니야. 바이크 잘 타라고.
우와, 한번 나가볼까?
다른 차는 뭐 필요하신 거 없나요?
있지. 나도 내 차를 하나 구입할까 싶은데.
당신도 차 한 대 사요.
그, 그럴까? 안 그래도 애들이랑 맨날 걸어다니는 게 불편했는데 이제 핫도그 장사로 돈도 좀 벌었으니까 자동차를 사볼까?
네, 그럼 캠핑카로 드릴까요?
음, 어떤 차가 좋을까? 당신은 어떤 차가 좋아?
캠핑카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캠핑카로 결정해야 되겠다.
네, 캠핑카 드릴게요. 잠시만요.
우와, 캠핑카 천육백 달러야. 에잇, 가족을 위해 사야지. 드디어 나에게도 차가 생겼다. 시크릿 좋지?
네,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탄다. 우와, 너무 좋은걸?
저도 미니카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그래, 보, 한번 보자.
어때요?
우와, 어린애들 장난감 자동차 치고는 비싸 보이는데?
애들한텐 비밀이에요.
나는 봤다.
아, 아니, 왜 거기서 나오는 거야?
저희는 자연 어디든 나와요.
너희들 내가 부자라는 거 비밀이다.
알겠어. 우리 같이 놀자.
그래, 나도 잠깐만 나갔다 와야지.
나도 내 바이크를 보여줄게.
그래? 나도 내 캠핑카를 보여줄게. 자, 그럼 얘들아, 내가 천천히 몰 테니까 한번 가보자. 출발! 우와, 재밌다.
우와, 재밌다.
오랜만에 살 것 같아.
저도요. 오랜만에 살 것 같아요.
이제 가족들과 같이 탈 수 있겠구나. 상상아, 유아야, 기다려. 자, 내 차는 너무 크니까 곰당이 옆에 탈게. 장난감 차지만 너무 좋은걸?
와, 재밌다.
우와, 너무 재밌다.
얘들아, 우리 더우니까 레모네이드라도 한잔하자.
꿀꺽 꿀꺽 꿀꺽.
꿀꿀.
아, 시원하다. 오늘 탈 게 생겨서 너무너무 좋아. 시크릿도 좋지?
아, 네, 정말 좋았어요. 근데 너네는 정말 쌍둥이니?
네, 저희는 쌍둥이가 맞아요.
언제 봐도 신기하다.
나중에 우리들 차도 보여줄게. 좋은 게 있어.
어떤 건데?
부모님이 아직은 타고 다니면 안 된대. 너무 위험하대.
장난감인데?
그래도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 착한 아이야.
와, 너희들 정말 착한 아이구나. 정말 가정교육 잘 받은 것 같아. 곰당아, 성이도 그렇니? 유아도 좀 가정교육 잘 받은 것 같아?
음,
하기야 음소리 나올 만도 하지. 뭔가 문제가 있는 건가?
아, 아, 그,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괜찮아요. 다 괜찮은 아이들이에요.
역시 우리 아이들이 최고야.
음, 역시 애들 보고 싶구나.
근데 아까 유니콘 바이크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부러워요.
한 번 더 보여줄까?
네. 와, 진짜 신기하다.
이쁘지?
와, 진짜 부럽다. 내가 사줬지만 나도 탐나는걸?
뭐라고요? 그건 내 거예요.
어? 어, 그, 그래. 너 거 맞아. <laughs>
고마워요. <laughs> 하지만 이제 내 거야.
어, 그, 그래.
캠핑카도 한번 타보고 싶어요.
자, 얘들아, 타렴. 얘들아, 그럼 한번 움직여볼까? 와, 애들이 상당히 좋아하겠는데? 얘들아, 어때?
아, 너무 안락하고 편해요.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차 했으면 좋겠다.
이 차도 이제 내 거야.
어, 아, 이 차 우리 같이 타는 거야. <laughs>
당신께 내 거예요.
맞아, 난 시크릿 거야. <laughs>
우리 여행 가요.
어디로 가고 싶니?
산속으로요.
혹시 어디 캠핑장 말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캠핑장 왔다. 한번 들어가 볼까? 와, 여기는 시설이 다 돼 있구나. 정말 좋은데? 여보, 우리 나중에 애들이랑도 같이 와요.
좋아요.
와, 저희도 부모님이랑 같이 와봐야겠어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근데 부모님이 너무 바빠요.
아, 곰당이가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우리한테 자주 놀러와. 우리가 따뜻하게 해줄게.
우리도 따뜻하게 해주세요.
그래, 너희도 자주자주 놀러와. 아저씨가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네, 해주세요.
네, 저도 듣고 싶어요.
자, 얘들아.
저 무서우니까 손 잡아주세요.
자, 손 잡았지? 자, 무서운 얘기가 뭐냐면 너희는 내일 학교 간다.
으아!
안 돼!
아니?
자, 그럼 얘들아, 밤도 늦었으니까 우리 한번 가볼까?
네.
네, 다음에 또 봐요.
이제 늦었으니까 얼른 씻고 자요.
아, 그래. 내 휴일도 이렇게 끝나는구나. 사실 나도 내일 회사를 가야 돼. 으악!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있을까?